오늘 아침 전북권 주요 뉴스입니다. 군산을 중심으로 가상화폐 피해자가 속출하고 있습니다. 피해자가 늘고 있지만 업체는 여전히 투자자를 끌어모으고 있습니다.
전주 얼굴 없는 천사의 선행이 어김없이 올해도 이어졌습니다. 이번에도 오천만 원을 두고 사라졌는데 지난 십구 년간 기부액이 육억 원이 넘습니다.
대통령이 새만금을 재생에너지 메카로 키우겠다는 선언을 했고 개발청도 군산으로 옮겨왔습니다. 올해 뉴스와 인물 이철우 새만금 개발청장을 만나봤습니다.
전라북도 지역은 대설주의보가 내려진 가운데 오늘도 종일 영하권 기온을 보이며 강추위가 이어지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주MBC 뉴스투데이입니다.
최근 군산 지역에는 가상화폐에 투자했다 낭패를 보았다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큰 수익금을 되돌려준다고 투자를 받은 뒤 시간이 지나면 약속과 달라지는 겁니다.
뒤늦게 알아채고 원금을 되돌려 달라고 해도 차일피일 미루고 있다고 하는데 경찰에 피해 사례가 속속 신고되고 있습니다. 단독 보도 박연선 기자입니다.
군산에 사는 차모 씨는 지난해 시월 이웃 주민에게 가상화폐 투자 제안을 받았습니다. 계좌 하나를 여는 데 필요한 백삼십만 원을 투자하면 일 년 후에 이백이십만 원을 받을 수 있고 또 투자자를 끌어오면 수익도 발생해 투자 가치가 있다는 겁니다.
좀 전에도 저한테 몇 번 그런 제안을 했기 때문에 비슷한 제안을 했는데, 했다가 제가 좀 묵살했거든요. 그래서 좀 미안한 마음에 조금이라도 한번 해보자, 해보자고 생각하고 했어요.
투자 초기에는 원하는 시점에 출금도 가능하고 이자도 꼬박꼬박 들어왔습니다.
두 번인가 세 번인가. 예.
확신을 갖게 된 차 씨는 추가로 송금했고 투자금은 전재산이다시피 한 일억 삼천만 원에 달했습니다.
예.
문제는 이때부터였습니다. 수익금 명목에 이자가 들어오지 않은 것은 물론 원금을 되돌려주지도 않았습니다.
총 일억 한 삼, 사천 원금만 그 정도 했는데 사월부터 일절 지급이 안 된 거예요. 한 달, 두 달 차일피일 미루다가 지금 계속 안 나오는 거예요.
피해를 호소하는 사람은 차 씨뿐만이 아닌데 공통점은 투자 초기에 이자를 제때 지급해줬다는 점입니다.
삼 개월까지는 정기적으로 저희들한테 믿음이 갈 수 있게 이렇게 지급을 약속대로 했거든요. 근데.
출금을 요구하면 시스템 오류가 생겼다, 새로운 인증 절차가 생겼다며 일정을 미뤘습니다.
파나마에 거기에서는 다 원활하게 돌아가는데 우리나라만 지금 현재 그렇대요. 그래서 저는 이제 믿을 수가 없으니까 서류를 안 보냈죠.
취재진이 경찰에 확인한 피해 사례만 군산 지역에 십여 건. 군산경찰은 고소건에 대한 수사를 벌이는 한편 피해가 더 있을 것으로 보고 수사를 확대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연선입니다.
이번 주말부터 대학 정시 모집이 시작됩니다. 수시 모집 결과 전북 지역 수시 등록률이 높아져 정시문은 더욱 좁아질 전망인 가운데 국어와 영어가 큰 변수로 꼽히고 있어 새로운 전략 마련이 필요합니다. 송인호 기자입니다.
수시 합격자 등록이 마감되면서 정시 모집이 본격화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이른바 불수능으로 불릴 정도로 변별력이 커서 중위권 학생들의 눈치 보기가 어느 해보다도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수능이 어려워서 중상위권들의 눈치 싸움이 좀 치열할 것 같고요. 정보 싸움도 치열한 것 같아요.
올해 수능의 가장 큰 변수는 국어와 영어입니다. 가장 어려웠다는 국어는 같은 등급 표준 점수가 십오 점 차이가 날 정도로 크고 절대평가인 영어는 일 등급이 지난해 절반 수준에 그쳤기 때문입니다.
국어와 영어는 반영 영역별 비율이 다르기 때문에 대학별로 반영 영역에 대한 계산을 철저히 하고 그것에 맞는 대학을 지원할 수 있도록.
전북 지역 대학의 경우 안정 지원이 뚜렷해서 수시 모집에 합격한 수험생들의 등록률이 높아졌습니다. 수시 등록 포기자가 전북대는 지난해 오백삼십육 명에서 사백 명 선으로 군산대도 삼백삼십일 명에서 백 명대로 줄었습니다. 그만큼 정시 모집 인원도 줄어 경쟁이 치열해졌습니다. 하지만 수도권 대학은 수능 최저를 맞추지 못한 수험생들이 많아서 등록 포기자 수가 합격의 당락을 가를 주요 요인으로 꼽히고 있습니다.
수도권 지역에 지원하는 학생들은 수시 이월 인원을 반드시 확인 후에 정시 지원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한편 정시 모집 원서 접수가 이번 주말부터 시작되는 가운데 마감일은 이달 말에서 다음 달 삼 일까지 달한 데다 마감 시간도 오후 네 시부터 여덟 시까지 제각각이어서 각별한 주의가 요구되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송윤호입니다.
과다 인상으로 논란이 된 완주군 의원 의정비가 원안대로 최종 통과됐습니다. 완주군 의정비 심의위원회는 어제 회의를 열고 이 차 회의에서 잠정 결정한 군의원의 월정수당 이십일 점 일오 퍼센트 인상안을 최종 확정했습니다. 심의위원회는 주민공청회에서 실시한 설문조사 결과 현 월정수당이 낮다고 답한 주민 백이십팔 명 가운데 삼십사 퍼센트에 불과했지만 만장일치로 인상안을 통과시켜 비난 여론이 일고 있습니다. 부하 직원을 성희롱한 의혹을 받는 경찰 간부가 중징계를 받았습니다. 전북경찰청은 징계위원회를 열어 지난 일월부터 칠월까지 전북의 한 지구대에 근무하며 부하 직원 두 명을 성희롱한 의혹을 받고 있는 김모 경감에 대해 일 계급 강등 처분했습니다. 김 경감은 업무를 알려주며 사적의 말은 했지만 성희롱은 하지 않았다며 징계 불복해 소청 심사를 청구했습니다.
오늘 새벽 세 시쯤 부안군 동진면 서해안 고속도로를 달리던 트럭에서 불이 나 차량 전체를 태우고 이천이백육십만 원의 재산 피해를 낸 뒤 삼십 분 만에 꺼졌습니다. 운전자가 대피해 인명피해는 없었고 경찰과 소방당국은 적재함에서 불이 발생한 것으로 보고 화재 원인을 조사하고 있습니다.
전주 노송동의 얼굴 없는 천사가 올해도 어김없이 따스한 마음을 전해왔습니다. 매년 이맘때 찾아오는 천사의 선행은 십구 년째 변함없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박찬익 기자입니다.
매년 얼굴 없는 천사가 찾아오는 전주시 노송동 천사마을. 아침 일찍 주민센터 전화벨이 울렸습니다.
안녕하세요. 노송동 주민센터 송영입니다.
사오십 대 중년 남성분 목소리로 다급하게 지하 주차장에 빨리 가보시고 어려운 이웃을 위해서 써달라고 부탁하셨어요.
남성이 말한 대로 지하 주차장 입구에서 종이 상자가 발견됐습니다. 종이 상자 안에는 소년 소녀 가장 여러분 힘내세요라는 메모지와 함께 황금색 돼지 저금통과 오만 원권 지폐다발이 들어있었습니다. 천사가 올해 기부한 금액은 모두 오천이십만 천오백오십 원. 지난 이천 년부터 쌓은 기부 금액만 육억 팔백사십삼만 원에 이릅니다. 십구 년째 천사의 따스한 손길이 이어지면서 전주 노송동은 천사마을이 됐습니다. 주민센터 안에는 얼굴 없는 천사의 선행을 기록한 기념관이 만들어졌습니다. 또 천사를 기리는 도로와 거리벽화, 쉼터 등도 조성돼 기부문화의 명소로 자리 잡았습니다.
전국을 대표해서 그런 어떤 천사마을이 된 거에 대해서 저희들은 굉장히 자부심도 가지고 감사한 마음을 항상 가지고 있습니다.
얼굴 없는 천사의 온정은 그동안 생활이 어려운 사천구백여 세대와 노송동 학생들의 장학금으로 전달됐습니다. 엠비씨 뉴스 박찬익입니다.
군산과 충남 서천군을 잇는 동백대교가 착공 십 년 만에 준공돼 개통식이 열렸습니다. 우여곡절을 겪은 끝에 대교가 위용을 드러내자 주민들은 지역의 상생과 번영의 가교 역할을 기대했습니다. 임홍진 기자입니다.
지난 이천팔 년에 착공된 동백대교가 준공되자 군산과 서천 지역은 축제 분위기로 들썩입니다. 시민들은 교량 위를 걸어보고 금강물을 내려다보며 동백대교 준공의 의미를 되새겨봅니다. 삼 점 이 킬로미터의 동백대교 개통은 그동안 금강 하굿둑을 이용했던 것과 비교하면 거리는 십사 킬로미터에서 삼 킬로미터로 시간은 삼십 분에서 오 분 이하로 단축됩니다.
두 도 간의 연결, 이게 마지막 이게 다리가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앞으로는 서천과 군산이 금강 같은 생활권을 위해서 같이 발전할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습니다.
또 하루 만 대가량의 차량이 통행하고 연간 수백억 원의 물류비가 절감되는 효과가 기대됩니다. 동백대교는 씨씨티비 등 이십사 시간 모니터링 체계를 구축했으며 열선과 제설 장비 등 자동화 안전시설을 갖췄습니다.
최첨단 안전기술을 도입해서 보행자와 차량의 안전을 위하는 도로로 구축하였습니다.
양측 주민들은 두 곳이 역사적 문화적으로 동질감이 적지 않았다며 소통과 교류가 더욱 활발해질 것으로 전망했습니다.
군산시에는 의료시설이 조금 갖춰 있는 곳이 많이 있거든요. 그 의료시설이나 아니면 좀 <laughs> 쇼핑, 쇼핑 정도도 군산에서 가끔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익산국토관리청과 군산시 서천군 관리당국은 동백대교가 지역의 랜드마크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최선의 관리 방안 마련에 부심하고 있습니다. 국비 이천삼백팔십억 원이 투입된 동백대교. 가까워진 거리만큼 두 지역의 상생과 발전도 성큼 가시화하길 주민들은 간절히 바라고 있습니다. 엠비씨 뉴스 임홍진입니다.
전북의 현안 법안들이 국회 문턱을 넘어 사업 추진이 기대됩니다. 국회는 어제 본회의를 열어 연기금 전문 인력 양성을 위한 국민연금법 개정안과 폐교 비리사학의 재산을 국고로 환수시키는 내용의 사립학교법 개정안을 처리했습니다. 하지만 탄소산업진흥원 설립법과 공공의료대학원 설립법은 해를 넘기게 돼 내년도 처리를 위한 지역 정치권의 노력이 필요해 보입니다.
긴 어려움을 딛고 새만금의 세계 최대 규모의 태양광 단지와
공사가 설립되면 속도감 있게 사업이 진행될 수 있도록.
지난 일 년 새만금에는 실로 많은 일이 있었습니다. 대통령이 새만금을 재생에너지 메카로 키우겠다는 선언을 했고 각종 지원책이 마련되는가 하면 개발청도 군산으로 옮겨왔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새만금 개발을 지휘해온 이철우 새만금 개발청장을 유룡 기자가 만나봤습니다.
네, 청장님 반갑습니다. 우리 지역 출신으로서 새만금 개발을 진두지휘하고 계십니다. 소외도 남다르고 책임도 아무래도 막중하실 텐데요.
한결같이 하시는 얘기는 새만금 개발의 속도가 좀 빨라져야 되겠다, 그런 요구들도 많이 하시고, 그런 면에서 볼 때 예산이 조금 더 많이 반영이 됐으면 좋겠다. 그 기대가 크다는 걸 알기 때문에 좀 한편으로는 부담감도 많이 드는 게 사실입니다.
대통령께서 강력한 지원 의지를 피력하셨지 않습니까? 네. 예, 지금 새만금 어떻게 변모해 가고 있습니까?
매립사업에 대해서 그동안에는 민자에다가 그냥 다 맡겨놨습니다. 민자 개발 방식으로. 근데 그거를 그렇게만 맡겨둬서는 안 되겠다 싶어서 새만금 개발공사가 발족을 했고, 그 첫 사업을 수변도시 육 점 육 평방킬로미터 이백만 평을 조성할 거고, 그거를 또 법까지 개정해가면서 절차를 단축시킬 수 있게 해가지고 이십 년도에는 착공을 할 계획으로 그렇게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이전 정부에서는 볼 수 없었던 모습이죠.
고작 태양광이냐, 아, 이런 태양광에 대한 우려가 있습니다. 어떻게 기후라고 봐야 될까요? 아니면 어떤 분명한 계획이 있으신 겁니까?
새만금 사업의 본래 목적이 바뀐 거는 절대 아닙니다. 단지 개발이 가장 늦게 이루어질 약 구 퍼센트 정도의 면적에다가 재생에너지 사, 저 발전단지를 조성하겠다라는 계획이죠. 첫 번째. 그리고 고작 태양광이냐고 말씀을 하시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재생에너지 사업은 대표적인 신산업입니다.
어, 이번 국회에서 그 일조 원 이상의 예산 확보 어, 상당히 고무적인 일입니다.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사회 간접 자본을 십육조 이상 확보해야 된다. 아, 이런 지적도 있거든요.
항만이 민자로 지금 부두가, 부두건설이 민자로 계획이 되어 있는 점. 그다음에 공항은 예타 면제를 요구하고 있고 그거를 지금 검토 중에 있다는 점. 그러니까 도로, 고속도로 이런 것에 비해서 공항과 항만 이런 핵심적인 인프라가 투자가 약간은 미진하게 느껴지는 것도 사실입니다.
어, 개발청장으로서 새만금 개발 이렇게 만들어내겠다. 아, 비전과 복안이 있으실 텐데.
공공주도 매립의 선례, 이거를 확실히 다져나가는데 목표를 두고 있고요. 그다음에 두 번째로 인프라 시설이 잼버리 대회 이전에 확실하게 완비될 수 있도록 제가 할 수 있는 일을 하나씩 해나가겠다.
예, 청장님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합니다.
새만금 지역의 투자 유치 규모가 십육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새만금 개발청은 올해 여덟 개 업체 구천오백억 원의 투자 협약을 체결해 지난 이천십이 년 이후 누적 투자 유치 규모가 여든한 개 업체 십육조 원을 넘었다고 밝혔습니다. 올해 투자 유치 규모는 연간 네 건 미만에서 두 배가 급증했고 투자 유치 분야도 신재생에너지를 비롯해 무인 비행체 드론과 자동차, 의료기기, 식품, 관광 레저 등으로 다양해졌습니다. 도내 종교계가 새만금 국제공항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를 촉구했습니다. 기독교와 불교, 천주교, 원불교 등 도내 사 대 교단 대표는 오늘 새만금 국제공항 조기 건설을 위해 예비 타당성 조사 면제를 촉구하는 성명을 냈습니다. 종교계 대표들은 이와 함께 새만금 도로와 항만 등 사회 간접시설도 서둘러 물류와 교통 중심지로 발전할 수 있게 지원을 촉구했습니다.
최근 국민들의 입맛을 사로잡기 위한 다양한 가공식품과 먹거리들이 개발되고 있는데요. 고창군은 지역 농산물을 활용한 새로운 먹거리와 상품을 개발해 제조 기술을 업체에 전수하고 있습니다. 지역 소식 이창익 기자입니다.
우리 농어업 생산물의 수요처로서 식품산업은 매우 중요합니다. 일 차 생산물 가공을 통해 농어업의 부가가치가 커지고 일자리가 증가하는 등 경제 효과가 막대합니다. 고창의 유일한 식품연구소인 베리앤 바이오 식품연구소는 지역 농산물을 활용한 제품을 개발해 관련 업체에 기술을 이전하고 있습니다. 올해는 농가와 업체들이 협력해 발굴한 복분자 씨앗 추출물 화장품, 홍삼 베리쿠키의 기술 노하우를 업체 스물두 곳에 전달하고 식품산업 개척에 나서기로 했습니다.
최근 웰빙 열풍에 걸맞는 기술로 업체들의 관심이 컸습니다. 본격적인 사업화를 통해 고창군 식품산업 매출 증대에 크게 기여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임실 치즈 테마파크에 스크린 사격장을 갖춘 서바이벌 게임장이 들어섭니다. 테마파크 유가공 공장 뒤편에 조성된 서바이벌 게임장은 내년 삼월에 정식 개장하는데 치즈 체험은 물론 게임도 즐기고 숙박까지 할 수 있어 테마파크가 체험 관광지로 거듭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순창군이 임진왜란 관련 유적인 한흥성 의병장 충의비와 풍수지리 최고의 명당으로 꼽히는 김극루 묘역을 첫 향토 문화유산으로 지정했습니다. 향토 문화유산은 보존 가치가 높으면서 국가나 도가 지정하지 않은 문화재로 순창군은 지역 문화의 정체성을 상징하는 중요한 기초자료로 보호를 위해 지정하게 됐다고 밝혔습니다.
비지정 문화재에 대해서 효율적으로 관리하고 문화관광자원으로 잘 활용하기 위해서 지정하게 되었습니다.
완주군 올해 최고의 뉴스는 세계적으로 먹거리 정책을 인정받은 밀라노 협약상이 꼽혔습니다.
재활용 단계를 아우르는 공공 서비스의 하나입니다.
직원을 대상으로 실시한 올해 완주를 빛낸 십 대 뉴스 설문 결과 밀라노 도시먹거리 정책협약상이 전체 득표의 삼십삼 퍼센트를 차지했고 이 위는 새정부 정부혁신평가 일 위 선정, 삼 위는 어린이 모험 놀이시설인 놀토피아 개장이 뒤를 이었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창익입니다.
다음은 우리 지역 행사와 문화 소식 안내해드립니다. 왕기성 명창과 함께하는 소리 여행 공연이 모레 우진 문화공간에서 무료로 마련됩니다. 전북 무용협회 브랜드 작품인 오케스트라와 함께하는 삼색 호두까기 인형이 오늘 정읍사 예술회관에서 공연됩니다. 전주대 음악학과 김대욱 교수의 트럼펫 독주회가 오늘 한국소리문화의 전당에서 열립니다. 아이들의 상상력을 키워주는 체험전 브릭 사이언스 파크가 내일부터 익산 예술의 전당에서 열립니다. 게와 가재 등 국내외 오십 종의 갑각류를 볼 수 있는 특별전이 내일부터 남원 백두대간 생태교육장에서 열립니다.
부안 변산해수욕장 일원에서 오늘부터 내년 일월 일일까지 해넘이 축제가 펼쳐집니다. 제팔 회 지리산 남원 바래봉 눈꽃축제가 내일 개막해 내년 이월 십일까지 운봉읍 지리산 바래봉 허브밸리와 바래봉 일원에서 열립니다. 따뜻한 먹거리가 가득한 윈터푸드 페스티벌이 오늘과 내일 완주 삼례문화예술촌 일원에서 열립니다. 전통 연희 한마당 행사가 내일 전주 소리문화관에서 마련됩니다. 군산시는 시민들과 시정 현안을 함께 공유하기 위해 오늘 시민 대화를 진행합니다. 날씨입니다. 전라북도 지역은 오늘 대설주의보가 내려져 눈이 내리는 가운데 영하권 기온의 바람도 강해 추위가 기승을 부리겠습니다. 지역별 기온입니다. 전주 아침 기온 영하 팔 도에서 낮 기온 영하 이 도, 익산 영하 칠 도에서 영하 이 도, 동부권은 무주 영하 십 도에서 영하 이 도, 진안 영하 십일 도에서 영하 사 도, 서해안권은 군산 영하 육 도에서 영하 이 도, 고창은 영하 칠 도에서 영하 사 도를 기록하겠습니다. 현재 미세먼지 농도는 고창에서 보통 수준을 보이고 있고 나머지 지역은 좋음 단계에 머무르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 미세먼지 농도와 초미세먼지 농도는 모두 보통 수준을 보이겠습니다.